피해자들뿐 아니라 지휘관과 간부들을 대거 동석시켰고 때문에 피해자들은 채상병 유가족들과 사고 경험을 솔직하게 이야기 나눌 수 없었고 유가족이 지휘관 등에게 구명조끼도 입히지 않고 입수시킨 경위에 대해 항의하는 과정을 지켜보았다고 한다. 채상병의 동료들이 유가족과 나눌 대화와 사고 발생 책임이 있는 지휘관, 간부들이 유가족과 나눌 대화는 엄연히 구분되어야 한 것인데 한자리에 모아놓은 것은 유가족에게는 진실에 접근할 기회를 차단한 행태고 피해자들에게는 자책감만 키우는 부적절한 조치가 아닐 수 없다. 심지어 임사단장은 사고 발생 이후로 A병장 등 물에 휩쓸렸던 병사들을 단 한 차례도 찾아온 적이 없다고 한다. 임사단장은 피해자들과 같은 부대 안에 있으면서도 사고 발생으로부터 2개월이 다 되어가도록 사과는커녕 위로나 격려조차 하지 않았다. 그래놓고 외부 전문가를 불러 트라우마 치유를 하겠다고 언론 보도까지 냈지만 실상은 집체교육 형태로 트라우마에 대해 교육받는 것이 전부일 뿐이었고 군병원 정신과 내원이나 병영생활상담관 상담 역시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지휘관에게 이야기하라는 정도에 그쳤다고 한다. 이처럼 임사단장은 예천 내성천 수색 현장에서도 그랬듯 유가족과 피해자들을 대함에 있어서도 마치 군사작전을 하듯 언론 생색내기와 보여주기에 골몰했을 뿐이다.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군수사기관이 A병장의 피해 상황을 파악하고 먼저 업무상 과실치상에 관한 수사를 진행했어야 한다. 하지만 해병대 수사단이 채상병 사망 사건 수사를 진행하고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임사단장을 위시한 8명을 경상북도 경찰청에 이첩하려는 과정에서 임사단장을 혐의자에서 제외하라는 부당한 수사 개입이 이루어졌고 이첩을 진행한 박정훈 수사단장을 항명죄로 입건했으며 국방부 검찰단이 경북경찰청에서 이첩된 수사기록을 무단으로 회수해오는 등 일련의 상황이 계속되는 과정에서 관련 사건에 대한 수사는 사실상 중단된 상태나 다름없다. 이러한 가운데 채상병 사망 사건을 이첩받아 수사를 진행 중인 국방부 조사본부는 경북경찰청의 임사단장을 혐의자에서 제외한 채 대대장 2명만 혐의자로 이첩하고 사실상 사건 수사를 마무리해버렸다.